안녕하십니까, 백산입니다. 어, 명리학 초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기토 사주의 마지막 사례입니다. 신유술월의 무기토입니다. 신유술월의 무기토는 어, 화목이 중화용신입니다. 어, 신유술월은 어, 당연히 화목이 용신이기 때문에 사례에서는 술토만을 다루었습니다. 어, A 명조를 보면은 술월의 무토가 음, 용신인 병화가 시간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를 돕는 희신인 갑목이 목화 상생을 하고 있습니다. 보기에 좋습니다. 천간이 오직 용신과 희신이 잘 상생하고 있는 구성입니다. 기토 어, 겁재는 한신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어, 화목이 용신이 된다는 것은, 중화오행이 된다는 것은 수가 금이 기구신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남은 하나인 토는, 일간을 상징하는 오행인 토는 한신이 됩니다. 주로 관인상생의 격을 갖춘 이런 아름다운 사주는 비겁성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이 관인상생격 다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사주에서는 중화용신인 화목의 뿌리가 월지와 일지 인목 술토에서 잘 발달되어 있고, 또 이 오행을 방해하는 다른 글자가 전혀 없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사주 여덟 글자에서 천간 지지에 있는 용신성 오행이 편안합니다. 어떤 다른 글자에 방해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완벽한 관인상생격의 사주입니다. 어, 이 사주는 어, 어, 한의사로서 어, 박사학위를 갖고 있는 한의라, 한의사로서 어, 환자들에게 매우 존경받고 어, 성품이 어진 전형적인 학자풍의 한의사입니다.
비명조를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비명조는 술월의 기토라는 것만을 생각하고 천간에 불이 있구나 하고 반가워해서는 안 됩니다. 술월의 기토 무토라 하더라도 지지 모두가 화목 오행으로만 구성되어 버리면은 가을의 기토가 조열해져 버립니다. 그렇다면 이 기토는 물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사주에는 물도 없고 물을 돕는 금도 없습니다. 용신과 희신이 전무한 사주입니다. 어, 억지로 본다면 술토 속에 어, 신금이 있겠지만은 정화에 의해서 극을 받아서 어, 흔적도 어, 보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기구신이 이 사주를 어, 지배하는 그런 사주라고 어, 보여집니다. 매우 아쉬운 사주입니다. 어, 사십 대 중반에 어, 확인한 사주였는데 아마 지금은 음, 사주 원국으로 봤을 때 질병이나 또는 살아가면서 모든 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주입니다. 특징적인 것은 어, 편인이 있고 정인이 겹쳐서 있는 이런 어, 기구신이 천간에서 발달되어 있고 겁재도 같이 발달된 사주입니다. 어, 이혼을 한 상태에서 음, 이혼을 했다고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이 사주의 주인공은 어, 성생활이 매우 문란한 어, 그런 어, 사람의 명조입니다. 아마도 이런 조열함에서 발달되어 있는 천간의 정편인이 지나친 감성작용을 하고 특히 월간에 있는 겁재가 거기에 또 어, 더 가세해서 어, 겁재와 정편인이 자기를 지배하고 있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사주는 어, 세속보다는 어, 무속신앙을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질병에 정신적으로 육체적인 질병에 시달리는 분들도 어, 많이 발견됩니다. 용신이 없는 아쉬움이 그대로 보여지는 사주라고 하겠습니다. 신유술월의 무기토 사주에서는 반드시 화목이 필요로 합니다. 한난조습의 조후로 봤을 때 불을 필요로 하고 불을 돕는 목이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술월이라 하더라도 지지 모두가 인묘사오미술에 해당되는 지지 화목오행으로만 구성된다면 무기토는 조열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수금을 어, 중화용신으로 합니다. 그러나 천간에 수금에 해당되는 오행이 있다 하더라도 원국에 이들을 돕는 용신의 근이 없기 때문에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기구신을 만나게 되면은 뿌리 없는 천간의 용신과 희신은 허무하게 극을 당해버립니다. 어, 그런 구조적인 어, 불리함이 그대로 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바로 술월의 무기토라 하더라도 지지가 모두 어, 화목오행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비명조의 사례입니다. 자, 오늘까지 무기토 사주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어, 경신금 일간에 대해서 계절별로 하나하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